무려 인생의 고민을 압축도 압축해서 해결까지 하는 고민 해결 비스 철학관!
예. 좋다.
내 인생에 이렇게까지 굴곡져 봤다. 이런 일까지 겪어봤다.
김숙 씨 먼저 가세요.
그냥 먼저 해요. 굴곡졌잖아요, 인생이.
가장 활발한 시기죠.
거의 인생에 예.
20대 중후반에 저는 게임 중독에 빠져서
예.
아,
2년 동안 외부 사람을 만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온라인상으로만 만났어요. 예.
맞아요.
그때 부자였어.
아, 2조 사이버머니.
사이버머니. 예, 사이버머니고.
아이 부자였네.
예, 부자였어요.
박나래 씨 굴곡졌잖아요,
예.
아, 인생으로 치면 저는 뭐 거의 뭐 큰 파도였거든요.
인생이. 네.
일단 8년 무명 있죠.
10년이죠.
10년.
제가 7년 무명이거든요.
10년의 무명이 있었고, 그냥 뭐 간단하게
아.
10년 무명.
가자면은 뭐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한 4번 정도 얼굴이 이제 바뀌었고.
아, 그래.
<laughs> 간단한 거야.
너무 굴곡졌어.
아주 간단한 거야.
너무.
누구나 다 그러잖아.
아.
우리 산다라 씨는.
산다라 굴곡 없잖아.
저는 굴곡이 지난 10년간 남자가 씨가 말랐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아.
산다라 박님, 10년 가지고 여기 30년.
네.
아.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이제 마이크 돌릴게요. 마이크 돌릴게요. 예. 굴곡 있어요? 예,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아, 지영 씨.
아니 근데 사실 저는 약간 7년 무명이제 10년, 저 지금 17년째 약간 무명으로 활동하고 있거든요.
맞아. 오래됐어, 우리 지영이도.
저도 이제 데뷔를 11년 전에 했었어요.
오래되셨네.
오래되셨네.
네, 근데 11년 전에 했는데 쫄딱 망하고 계속 지금까지 백수로 있다가요.
네.
올해 들어서 이제 다시 직업을 찾아서 네, 다시 이제 새롭게 음반을 내서 또 비스 나와서 오늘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11년 무명 생활을 하신 거예요?
네. 네.
아, 야, 무명으로 따지면 넌 10년 안
네.
아무것도 아니네.
벌었다? 아무것도 아니네. 예.
그렇네요.
파이팅입니다.
예, 우리 또 다른 분은, 예, 이은 씨.
예. 아유. 예. 우리 이은 씨.
저는 배우 생활만 하다가 개인 <laughs> 공개 연애로 제 이름이 뜻하지 않게 알려져서
아.
괜찮으시겠어? 또 이게 올라올 텐데.
예, 예, 또 올라올 텐데.
예.
네, 이제는 극복하고 제 이름을 찾기 위해 오늘 비디오스타로 예능 처음 왔는데요.
좋습니다.
아, 예?
제가 실어증에 걸렸을 때 김숙 씨 때문에 말을 했어요.
어?
어? 아니 갑자기 왜 김숙 씨?
내가 의사야, 내가 의사.
아, 여기가 의사네.
내가 반의사야.
왜요? 김숙 씨가 어느 날 화면에 나왔는데 막 욕을 하고 있던가요?
말 물리기 하죠.
김숙 씨가 내신 책이 있어요.
예.
아.
그 책도 읽고 네, 너무 웃겨서 어머!
고민 상담해준 그거요. 네.
하다가 말을 해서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진짜 나 소름
네.
어머, 어머.
끼쳤어, 지금.
어머, 어머, 명이네, 명이야.
어머, 내가. 은희.
김숙 언니를 만나 뵙게 돼서 너무 행복해요, 지금.
박수 한번 줍시다, 이거. 아유.
어. 아유.